저희 이제 회원들은 조금 힘든 게, 저도 격리로 있으면서 문제는 이제 재정적인 문제가 굉장히 좀 고민이 많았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수천만 원 마이너스 나와가지고, 아, 올해 같은 경우에 과연 이렇게 해가지고 공동체가 운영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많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공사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실내 체육관 조명공사라든가 그 잔디구장 조명공사, 또 성당이라든가 뭐 식당, 또 우리 공동체 조명 수천만 원 들어가고, 또 저희들이 에어컨 그 지하에 있는 그 발전기가 세 대가 고장이 나가지고 뭐 그거 고치는데 또 2억 정도 이상이 들어간다고 해서 또 저희가 자체적으로 뭐 후원금도 가서 걷고, 또 구로삼동 가서 후원자 모집하고 해서 신부님들이 잘 협조해 주셔가지고 그나마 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우리 생활에 보탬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되고 있고, 또 지난 12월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인원이 20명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주방자매님인데, 저희 주방자매님 호주머니에 사표를 꼭 가지고 다니셔요. 그래서 전 그래서 그 자매님의 신부님 저 좀 봅시다 하면은 아주 굉장히 불안해요. 뭐 이 사표를 내고 못하겠다고 하면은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주방을 사람 구하는 것이 정말 힘들거든요. 2층 주방을 찾는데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거기다 이제 저희 수도의 주방은 좀 특별한 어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원래 주방 자매님이 한 10명 내외 있을 때 오셨습니다. 홍신부 있을 때. 그래서 당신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봉사한다는 생각으로 오신 것 같아요. 근데 갑자기 인원이 많고 또 건강이 안 좋다 보니까 남편분이 뭐 구로성동에서 많은 일을 하시고 계신데 계속 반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가서 사표도 꼭 내고 와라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와가지고 얘기해가지고 남편이 꼭 내고 와서 내고 온다고 해서 사표를 딱 가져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나 좀 살려주라. 작년에도 직업 문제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여기까지 나가면 먹는 게 문제가 시작이 되면 공동체가 평화로울 수 없다. 그래서 좀 제발 좀 부탁이다. 그래서 이제 하루하루를 근근히 근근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12월 때 20명까지 찼습니다. 20명이 차니까 정말 먹는 게 어때는 쌀이 없어가지고 그 밥이 부족할 정도로 또 될 정도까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려움 중에도 참 젊은 애들이 있다는 게 참 좋은 것이 항상 화기애애하고 항상 웃음이 넘치고, 또 우리 그 박경희 신부님이 그 우리 무도 몇 단이라고 했는데 올해 들어온 그 성소 그 입학한 친구들이 참 재밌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무술만 해도 한 3, 40단 될 거래요. 한 친구가 다 합하면 30단 정도가 돼.
강경모라고 했는데 제가 대림동에 있을 때 그 직원으로 뽑았습니다. 직원으로 뽑았는데 여기 와 있더니 어느 날 갑자기 성수사로 와가지고 왜 왔냐 그랬더니 성수사로 왔다 그래서 네가 왜 성수사로 오냐 그랬더니 자식 좀 생각해 보겠다고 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왔는데 굉장히 이 대화를 잘해요. 금방 무술인데도 자기는 한 번도 누가 맞아본 적이 없다고 하는데 누가 보고 오면은 도망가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자기는 누가 달려들고 오면 도망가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하면서 참 좋은 친구고, 이런 친구들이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좋은 어떤 분위기. 그래서 그 인원이 막상 나가니까 좀 굉장히 지금 허전한 어떤 그런 상황입니다. 많은 인원이 있다가 거의 3분의 1 인원이 나가다 보니까 그런 가운데 있으면서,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우리 한국 살레시오는 좀 나름대로 희망이 있고 가망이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던가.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보면은 미국은 이제 죽어가는 광구입니다. 언제 문을 닫을지 모르는. 제 생각으로는 그냥 시간 문제, 문 닫는 건 시간 문제이지 언제일지 모르지만, 왜냐하면 그만큼 회원이 없고 매일 부국장입니다. 한 사람 장례식 하는데 또 부국장이 나오려고 그래요. 그러면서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광구로 좀 나가라고 해도 캐나다, 미국에서 떨어진다 하면 자기도 그냥 문 닫고 나가겠다고 할 정도로 참 힘든 그런 상황이 있고, 그래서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한국에 와서 보니까 너무 젊은 회원들 또 성수자들을 많이 있는 걸 보면서 참 희망적이다. 그래서 잘 교육을 시키고 잘 양성을 시켜야지, 그렇지 않으면 저희도 미국과 같은 형식이 됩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데에서도 보면은 본당하고 학교밖에 없어요. 정말 거기 히스패닉이라든가 그 흑인들 사이에서 굉장히 그 슬럼가가 많은데 애들 다 마약하고 그러거든요. 그 매일같이 총 쏴서 일주일에 한두 명 죽어가고 있는, 그래서 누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 지역 안은. 그런 데에서 정말로 기술학교라든가 우리 어떤 전통적인 어떤 그런 사목 활동을 했으면 그래도 굉장히 좀 희망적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 것이 거의 없고 지금은 이제 본당 학교만 유지하면서 그냥 겨우겨우 유지하면서 매년 문 닫는 그런 일만 있습니다. 거기는 이 피정이 끝나고 나면 마지막 날에 관구장 신분이 나오셔가지고 회원들의 의견을 듣습니다. 광구에 관한 상황을 이야기하고 또 회원들의 질문 듣고 또 대답하고 이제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그런 중에서도 회원들이 막 얘기를 해요. 그런 거 해야 되지 않는 게 관구장 신분 대답은 단단합니다. 그래? 누가 해? 이거예요. 회원 데리고 와 그럼 할게. 그만큼 회원들이 없는 그런 가운데서 계속 매년마다 문을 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조치, 그렇게 별로 이렇게 희망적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나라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제가 이번에 8월 말에 예루살렘 가서 성서 세미나를 할까요? 성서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미국에 있으면서 5년 동안 성서 대학을 만들어 가지고 5년 동안 성서 공부를 그 신자들한테 가르치고, 예등 신부니 그 입문 다 했지만 입문도 하고 저는 그 주석까지 다 성서를 다 해서 신자들을 가르쳐주고 그렇게 하면서 성서에 대한 어떤 나름대로 어떤 맛을 좀 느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큰 어떤 맥을 못 잡고 있었는데 이번에 마치 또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 보면 라티스본이라고 해가지고 가면 신학교가 있습니다. 전에는 이태리어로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그 영어로 해가지고 여러 나라를 들어와서 하나의 신학교, 굉장히 좋은 신학교를 만들었습니다. 라티스본이 다른 게 아니라 그 라티스본 수도회라는 데가 있습니다. 근데 그 수도회를 하는데 그 수도회가 잘 유지를 못해가지고 바티칸에서 그걸 저걸 해가지고 살레시오한테 맡겨서 관리를 하라고 해가지고 저희한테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어떤 장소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번에 주제가 그 예수님의 나라에서 예수님의 땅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대화한다는 주제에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에서 시작해가지고 나자렛, 그 갈릴레아, 그다음에 요르단강을 거쳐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께서 거쳐갔던 그 하나하나 장소를 다 돌아가 보면서 했던 10일간의 어떤 신앙의 여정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또 우리 살레시오 성서학자 대단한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 성서대학에서 비블리쿰에서 다 박사학위 받으신 분들, 스페인 전 그 총장의 개인 비서였던 스페인 분, 그분이 총 그 책임자 있고, 또 이태리 분, 그분은 꿈난 공동체에서 박사학위 받으신 분인 것 같아요. 굉장히 그 성서 잘 아시더라고요. 또 UP에서 또 성서 신학 가르쳐주는 인도 분인데, 세 분의 강의를 들으면서 굉장히 아름다웠던 것이 다른 건 다 빼버리고 예수님께서 그 어려서부터 왔던 그 과정을 오전에는 직접 그 지역에 가가지고 거기서 보고 또 설명을 듣고, 오후에는 와가지고 성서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또 거기다가 저희들이 복음 나누기를 하면서 각자 그 나라에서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좋은 시간. 그래서 이태리권에서 20명, 영어권에서 20명, 그래서 40명이 왔습니다. 그래서 아프리카라든가 남미라든가 동구권, 또 아시아 지역에서 영어권에서 많이 왔고, 유럽에서는 그렇게 많이 오지 않았는데, 여하튼 40명의 인원이 모여서 성서에 대해서 들으면서 총장 신부님이 이걸 계속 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걸 계속 하지 못했던 것은 서로 다 분리되는 거예요. 이 신부님들이. 한 분은 로마라든가 그 인도에서 왔다 갔다 하시고, 한 분은 저쪽 그 북쪽 그 밀라노 그쪽에서 그 있고, 또 스페인 분은 뭐 이 멕시코에서 스페인에서 왔다 갔다 하다 안 되다가 총장 신부님 올해는 지목을 하셨습니다. 올해 무조건 해라고 해가지고 그것이 열렸고, 했던 이유는 총장 신부님 의도는 그랬던 것이, 우리가 살레시안으로서 열심히 살아가고 일을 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살레시안들에게서 핵심은, 중심은 예수님의 삶이 중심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삶의 중심이 없이는 우리의 삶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살레시안들에게 정말 예수님께서 사셨던 그 땅에 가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한번 너희들 직접 걸어가면서 예수님과 대화하고 예수님과 만나고, 그래서 그 안에서 살레시안으로서 어떻게 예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하라고 총장 신부님 그 신부님들에게 이야기하면서 이런 과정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과정 평가는 굉장히 좋았고 이것은 계속 해야 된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다들 그 평가에 대해서 좋게 나왔고, 그래서 올 8월 달에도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근데 이것은 좀 단점은 언어가 좀 돼야 돼요. 이태리어가 되든지 영어가 둘 중에 하나 돼야 됩니다. 왜냐면 직접 동시통역 같은 게 아니라 자기가 직접 듣고 그 설명을 듣고 또 대화하고 또 나눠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단점도 있는데, 여하튼 그것에 대한 어떤 능력이 있으면 그 코스를 좀 참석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걸 통해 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는 어떤 것을 기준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지금 고민이 많은 상태인데, 그래서 일단은 성서 공부를 조금 더 내 나름대로 개인적으로 하면서 정말 우리가 사제이면서 또 어떻게 보면 성서의 전문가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성서에 대해서 너무 많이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거기 가서도 설명 들을 때 기본적인 것조차 이렇게 물어봐도 잘 모르더라고요. 모르고 그냥 우리가 우리 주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성서에서 말하는 보면은 성서 저자가 이야기하는 의도가 다 있거든요. 근데 그 의도는 옆에서 <laughs> 제껴두고 내가 생각하고 의도를 자꾸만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것을 또 그 성서 우리 그 살레시오 성서 교수님들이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잘 파악을 해서 우리가 사목에 또 다른 사람들 강론이라든가 그 어떤 강의를 할 때 잘 설명을 시켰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한 말씀을 하시면서 성서에 대한 어떤 중요성, 그 기반 위에 우리 살레시오 정신이라든가 우리 살레시오 모든 것을 그 위에 놓고 생활을 한다고 하면은 가장 좋은 것이 될 거고, 또 박태성 신부님 얘기했듯이 우리들이 항상 부족한 사람들이고 또 그렇게 잘난 사람들도 아닙니다. 그런 가운데서 제자들도 똑같은 것이었거든요. 그렇지만 마르코 복음이나 어떤 것이든지 예수님을 중심으로 같이 살아가면은 그 모든 것을 다 극복할 수 있지만, 예수님과 떨어지면서 자기가 주관이 되고 자기가 주체가 되는 순간 이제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복음서에서 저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듯이 저희들이 어렵고 힘들고 좀 상황이 좋지 않다 할지라도 저희들이 어떤 묵신, 어떤 중심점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또 거기에서 의지하면서 같이 서로서로 취하고 일치하면서 살아간다고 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가 살레시안으로서 옆에 있는 후배라든가 동료라든가 들에게 한 가지 어떤 모범이라고 할까요? 살레시안으로서 이것만은 정말로 내가 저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으면은 그런 어떤 한 가지를 택해서 자기 최선을 다한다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우리 살레시안으로서 부끄럽지 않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한 가지를 좀 찾아서 최선을 다한다고 하면은 저희들이 공동체라든가 저희 수도에도 그렇게 다른 날처럼 어떤 비관적이 아닌 어떤 희망적이고 굉장히 좋은 그런 모습이 아닐까. 그래서 총장실 모임도 이번 오셔가지고 굉장히 좋아했던 모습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젊은이들이 많은 거예요. 성소수자들이 많은 것이에요. 그것을 느끼는 데가 별로 없거든요. 그리고 전에도 총경리 수사님께서 오셔서도 이런 말을 하시잖아요. 내가 이렇게 젊은이들과 함께 이렇게 분위기 안에서 있었던 것은 아프리카에서 한번 경험했던 이후에 처음이라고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젊은이들 함께 있고 또 젊은 그 회원들이 있고 또 거기에다 우리의 어떤 그 아이들과 함께 있는 이런 공동체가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굉장히 희망적으로 얘기하신 걸 보면서 저희들이 잘 양성받고 또 성숙하게 살레시안 살아간다고 하면은 저희 광구는 정말로 세계 어느 살레시안 광구보다 굉장히 희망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오늘도 이따 밤에도 열심히 우리가 이야기하면서 또 오늘 하루 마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